안녕하세요, 빵형입니다. 네, 오늘은 옥상에 올라왔어요. 안 더울 줄 알았는데, 우와, 햇빛 장난 아니다. <laughs> 이제 곧 해가 저물 것 같은데, 엄청 밝네. 뜨겁고, 네. 지금 화면이 흔들리는 거는 지금 짐벌을 가지고 와가지고 화면이 흔들리는 거니까 이해해 주시기 바라고요. 자, 오늘 할 얘기는, 여러분들하고 재밌게 막 서로 막 소통도 하고 이랬으면 좋겠는데, 아직까지는 그 정도 역량은 안 되고 그냥 제가 여러분들한테 조언이 되는 얘기 많이 해드릴게요. 질문이 들어온 게 있어요. 제 영상 중에 뻥튀기 하는 영상이 있어요. 뻥튀기, 경력 뻥튀기라는 영상이 있습니다. 그 영상을 보시고, 그 영상 같은 경우는 이제 뻥튀기 하는 업체들에 대해서 제가 얘기를 한 게 있는데, 댓글에 그런 얘기가 있더라고요. 뻥튀기 하는 거를 그 뻥튀기 한다라는 그 내용을 알려주냐 이런 얘기를 댓글이 달렸어요. 알려주냐고. 제가 그런 설명을 안 했나? 다시 보려고 했는데, 이제 그거 보기도 이제 저도 이제 다시 보기가 좀 그렇더라고요. 너무 옛날 거라 <laughs> 목소리도, 비염, 제가 비염 자주 걸리는데 지금도 뭐 비염기가 없지 않아 있는데, 코맹맹 해가지고 듣기도 그런데 어떻게 그걸 또 다 들어보시고 댓글을 남기셨네요. 대강 한번 다 들어봤는데 그 회사의 기술력이라든가 뻥튀기 하면은 뭐 어떻게 어떻고 뭐 저렇고 뭐 기술력이 있다 없다 뭐 이런 얘기만 제가 열심히 얘기를 했어요. 그런데 경력을 뻥튀기 하는 데 있어서 그 내용을 알려줍니다. 당연히. 왜냐면 학원 갓 나온 사람 그리고 나이가 어느 정도 있는 사람이 그 대상이 되는데, 경력을 뻥튀기 했는데 면접 보면 다 알거든요. 그러니까 속여야 될 거 아니야, 고객을. 뭐 어떻게 해야 돼? 그 면접 내용을 미리 숙지를 해서 달달 외워야겠죠. 그러니까 당연히 경력 뻥튀기 하는 내용을 얘기를 해줍니다. 선택은 본인한테 있는 거예요. 본인이, 제가 얘기하잖아요. 3년차 실력을 맞춰서 들어간다면, 근데 그 3년차 실력은 본인이 알 수 없어. 경력자들이 알려주지 않는 한 그 3년차 실력을 만들 수는 없어요. 아무튼 그 웬만한 학원 출신들 이상의 실력을 맞추지 않고서는 사실 뻥튀기 하면 다 면접 보는 순간 다 들통이 납니다. 그런데도 잘 되는 이유는 아마 미리 사전에 업체들끼리 얘기가 됐을 거예요. 만약에 그렇게 안 됐다라고, 어우, 야, 너무 뜨거워. 어우.
그렇게 얘기가 안 됐다고 하면 업체들은 암기를 시키죠. 암기를. 야, 이거 경력, 이거 네 경력이니까 이거 외워. 야, 이런 프로젝트에서 이렇게 했으니까 이렇게 외워 하고서 어떤 거를 외워야 할지 이런 내용들을 다 알려줍니다. 아시겠어요? 그러니까 그거는 별로 뭐 어려운 게 아니에요. 가서 본인이 뻥튀기를 했을 때 그 뻥튀기 된 내용 업무를 소화를 할 수 있냐가 문제인 거죠. 그래서 진짜 자기가 취업이 안 돼, 나이가 많아서 취업이 안 돼, 이런 사람들이 실력을 많이 끌어올려서 가야 되는 그런 상황인 거예요. 그렇지 않고서는 거기는 비추입니다. 비추. 왜냐면은 나이 많은 사람들은 들어가기가 쉽지가 않거든요. 갈 수는 있어. 주변 얘기 들어보면은 간 사람들이 있어요, 제법. 근데 아주 없지는 않은데 가는 게 쉽지가 않습니다. 자, 그리고 두 번째, 이것도 다 영상이 있는데 찾으려고 했더니 뭘 검색어 뭐로 찾아야 될지 모르겠더라고. 그래서 다시 한번 얘기를 할게요. 일단 이 질문하신 분은 오프라인 모임에 한번 나왔던 분인데 이번에 왜 안 나왔어? 아무튼 월급이 이직을 했는데 월급이 밀렸대. 근데 월급이 한 번 밀리는 회사는 계속 밀립니다. 그거를 빨리 그 빵꾸난 구멍을 메꾸는 게 한두 달에 막 메꿔지는 게 아니에요. 그리고 메꾸다 못해 망할 수도 있는 거예요. 그러니까 일단 한 달 밀렸다? 무조건 그 회사는 그만둬야 됩니다. 그리고 급여를 못 받은 거에 대해서는 무조건 고용노동부에 신고를 하세요. 월급이 연봉으로는 모르겠고 월급이 통장에 찍히는 금액이 아마 400만 원이 안 되면 노무사까지, 제가 대략 기억이 그래요. 제가 경험이 있어서 400만 기준 이상이 되면 통장에 찍히는 급여가 급여인가? 연봉인가 급여인가 기억이 안 나네. 400인가 4천인가. 아무튼 그 어느 일정 수준의 금액이 있어요. 근데 직급이 낮으면 대부분이 다 걸려. 그런 사람들은 노무사까지 나라에서 지원이 됩니다. 그래서 최대한 빨리 월급을 받을 수 있게 돼요. 그런데 어느 정도 급여가 좀 되잖아. 중급 이상, 중도, 상중하로 나눴을 때 상, 그러니까 고, 중, 소로 나눴을 때 고, 중, 고일 때는 해당이 아마 안 될 거예요. 아마 중, 중 이하가 아마 해당이 될 거예요. 아마. 프리랜서는 당연히 안 되는 거고, 아무튼 그 정규직일 때 그 비용, 그런 노무사까지 나라에서 다 지원이 돼요. 그러면은 쉽게 재판, 그러니까 쉽게 노무사를 통해서 돈을 돌려받을 수가 있어요. 그런데 어느 정도 일정 수준의 급여가 이상이 되면 자기가 자기 돈으로 재판을 걸고 막 다 해야 돼요. 저도 그렇게 해서 받았거든요. 뭐 아무튼 일단은 월급이 한 번 밀렸다. 그 밀렸다고 통보가 이메일로 왔다.
근데 언제 줄지 모르겠지만 일단은 그 회사는 빨리 정리하는 게 저는 제 경험상 저는 정리하는 게 맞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 정리하세요, 진짜로. 그거 회복 못해요. 제가 그런 회사 하나 다녔는데 저는 한 달 밀리자마자 한 달까지 참았어. 두 번째 달 또 밀릴 것 같아서 바로 그만뒀어요. 그리고 제 친구가 더 다녔지. 몇 달 더 다녔는데 그 이후로 하나도 못 받았어요. 그리고 자기 개인 경비 이거는 아예 이거는 재판 이후로도 받지도 못했고 <clears throat> 회사에서 못 주겠다는데, 돈이 없어서 죽겠다는데, 사장이 전세금 아니, 자기 집 팔아가지고, 아니 전세금 빼가지고 월세로 바꿨더라고. 월세로. 아, 집을 팔아서 전세로 바꿨더라고. 그럼 얼마 차이 얼마 나겠어요? 돈 얼마 안 되잖아. 그 돈으로 월급 준다고 당연히 월급 부족하다 어쩌다 하면서 계속 밀리고 하더라고. 이제 이건 아니다 이런 생각이 확 들어요. 그러니까 결국은 여기서 회생할 것 같으면 그 회사의 기술력이라든가 이게 보일 거 아니에요? 그걸 보이면 그거 뭐 참아도 괜찮아. 근데 그 회사 아니더라도 다른 튼튼한 회사들이 너무 많아. 주변에 개발자 없다라고 하는데 굳이 그 회사에서 잘 되라고 기다려야겠느냐? 잘 따져보세요. 그 회사의 기술력과 미래가 나한테 어떤지, 내가 희생을 감내해야 되는지 그걸 따져보세요. 반대로 내가 힘들어. 회사에서 나한테 뭘 해줄 건데? 내가 힘들 때 안 해주잖아요. 그런 거 신경도 안 쓰잖아요. 공과 사, 공과 사 따져가면서 안 해준다고요. 알 수도 없고. 그러니까 나도 마찬가지야. 나 내 사적으로 힘들어. 회사에서 나한테 해줄 게 뭐가 있는데. 해주라고 요청할 것도 없잖아요. 그래서 이거는 딱 갈라야 된다고 저는 봐요. 그래서 아, 회사가 힘드니까 내가 희생을 해야지 이런 생각은 안 했으면 좋겠어요. 제 경험상. 저는 그랬거든요. 근데 지금 이제는 나이가 막 어느 정도 먹고 다시 어렸을 때를 딱 되돌아봤을 때 내가 왜 그랬을까? 내가 왜 그렇게 해서 그 젊었을 때 힘들게 보냈을까? 이런 생각도 하게 됩니다. 그 안 했으면 조금 더 나았겠지. 그때 뭐 해봐야 뭐 급여, 신입 때 급여 얼마 됐겠어, 사원 때. 이제 그런 생각도 한번 해봐요. 여러분은 그런 실수 안 했으면 좋겠네요. 그래서 월급 한번 밀렸다. 무조건, 무조건 그냥 그 미래가 불투명하다면, 아, 진짜 미래가 괜찮아. 지금 요것만 버티면 대박 터질 거야. 그러면은 다녀야지. 근데 그렇지 않을, 그런 것도 전혀 안 보이고 혹은 내가 그런 걸 볼 줄 모른다. 그러면 월급 주는 대로 나가야죠. 저는 그게 맞다라고 봅니다. 네. 제 조언이 많은 도움이 됐기를 바라고요. 네.
오늘 쉬는 날인데 이렇게 옥상 올라와서 한번 찍어봤습니다. 또 햇빛 또 뜬다. 구름. 그래서 도움이 됐으면 좋겠고 또 좋은 얘기 또 찾아오겠습니다. 댓글 많이 달아주세요. 감사합니다.